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에라 모르겠다. 좀 놔줄래?
아.
<laughs>
지난 이야기. 게임에 집중 안 하고 사심 채우는 RuriHana. 그녀는 젠드로 한테 참교육 당하고
아, 왜 차는 거야?
나 아.
죽어버리고 만다.
내 시체 갖고 무슨 짓이야? 오!
어, 눈 내린다.
다음 스테이지다.
나 새로운 곳이다. 가자.
얼음이다, 얼음.
유후.
눈사람. 이 녀석. 잉. 아, 잠시만요.
어어어어.
얼음은 미끄러지는 건가? 당연 그러겠지?
어, 뭐. 오.
오, 아래도 길 있다. <laughs>
<laughs>
생각하는 게 같아.
아, 안 가져. 아.
아, 조금씩 가고 있어. 아, 이지 이지.
아, 이거지.
아, 당근이 눈사람인가 보다. 눈사람 뚝배기 들고 가야 되나 보네.
아, 너무 해서 안 가진데?
<laughs> 답답해. 가시. 오케이.
오.
가자. 잉.
가자, 가자.
내리막길. 오!
내려가자.
오! 불길한 느낌이 드는데 이거?
우와, 아니 이게 뭐야.
굴려버려.
그리고 우리가 가고 슝.
오, 그렇지.
오.
아, 초반이라 이지하네요. 이렇게 순조로우면 오히려 불안하죠. 오. <laughs>
요거지. 어.
아, 아닌 것 같아.
또, 또, 또.
오, 대박.
요거지. 아오.
깨달아 버렸다.
이야.
아, 길 있구나. 아, 깜짝아. 오.
우와, 뭐 뭐야.
<laughs> 당근.
야. 어.
내가 들고 갈게, 내가 들고 갈게. 아, 잠깐만.
아. 아.
당근.
당근.
뿅. 오케이. 갑시다. 아, 오케이. 아, 이지.
가면 돼, 가면. 이지.
밀어버려. 그렇지.
가자.
아, 좋아. 한 번 더 부스트.
자, 준비. 가자. 아유.
<laughs> 확실해 그거?
일자로 가야 돼, 이거.
아마 바로 앞에 있네.
이거지.
아! <laughs> 설마 끌고 와야 되는 거야?
어어어. 그렇지. 어. 끄는 게 되는데?
오. 그치, 신중하게 빵댕이로 움직이란 말이야.
어.
아, 뭐 어떻게 죽어!
어 잡았어. <laughs>
오케이. 이거 굳이 타야 돼?
잡아, 잡아. 잡아.
부스터가 안 되나? 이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오.
<laughs>
<laughs>
오케이.
도착하면 바로
오케이, 바로. 자, 타임, 타임, 타임. 안 돼, 타임.
에이.
오!
<laughs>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기다려. 오케이.
어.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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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밑에가 아니야.
아니, 밑에 맞는 거 아니야, 확실해?
아니야, 아니야. 밑에 아니야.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 잠깐만.
아니, 야, 내가 그렇게 하면 안 돼.
확실해? 아, 진짜였어. 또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된다고 이 녀석아.
안 돼. <laughs>
에라 모르겠다.
와, 이걸 가? 아. 아, 다 왔는데.
너무 빨랐어 내가. 같이 기다려.
어.
잠깐만.
오. 어우.
잠깐만, 나 살려줄게.
어.
오케이, 내가 살렸어.
어.
오케이. 자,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자, 뿅. 오케이.
야. 뿅.
그지? 올라와. 오케이.
<laughs>
자, 여기도 같이. 무조건 같이. 내 손을 잡아. 좋아. 가자. 가자.
아, 와.
오! 제발.
아.
오!
아.
오! 아.
무슨?
자세가 좀 그렇긴 한데. 탑승. 손한다.
어.
오, 뭐야 이거?
어.
오, 좋아. 잠깐만.
어.
오!
어. 음. 어, 좋아.
앞쪽에 있어야 될 것 같아.
자세 좋아.
앞쪽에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좋아.
오.
나이스. 아, 지략가.
이거지.
오, 뭐야?
와, 미쳤어.
오, 오, 오! 설마, 설마.
어. 안 돼.
와우.
당근 코앞에 있었네.
괜찮아. 이 정도면.
어, 이거 우리 아까 했던 거 아니에요?
그러네.
아, 이거 당근을 얻어야 되나 보다.
아, 그러네. 방금 거는 당근 쉬우니까 할 수 있어.
음.
아니, 방금 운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이거 될라나 모르겠네.
갑시다.
오히려 좋아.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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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나와, 나와. 아!
네. 앞으로 가서 오!
납작하게. 오케이. 잠깐만, 좀 불안한데?
그렇지.
나 너무 안 된다.
내 내 눈을 봐.
<laughs> 나 너무 안 된다. 나 너무 안 돼.
내 눈을 봐.
나 너무 안 돼.
<laughs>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나 너무 보고 있어.
내 눈
나 너무 안 돼. 나 너무 안 된다. 나 너무 안 돼. 나 제발 나 보고 있어.
아, 나만 믿어.
나 보고 있어.
아, 내 눈 봐.
오케이. 아니야.
오.
아니야. 오히려? 오히려? 컨트롤. 야.
오히려.
두두두두두두.
아.
자. 난 여기서 희망을 본 게 뭔 줄 알아? 난 부스트를 쓸 거야. 자, 젠드로 먼저 추진력. 차차차차차.
오케이.
아니, 그거 말고 이 바보야.
아. <laughs> 음.
아이.
<clears throat>
아이. <laughs> 오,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오. <laughs>
뭐야?
저기요.
한번 받았다가 천천히.
이상한 데를 차시는데.
롤러코스터. 그렇지.
땡겼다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와.
이 뒤에를 눌러줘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오! 완벽해! 자, 이제 당근 당근!
오. 오 잠깐 나.
그치 그치! 거기 뭐 맴이야 뭐야.
<laughs>
맴맴. 앞으로 가고 싶어.
Nope.
앞으로 가고 싶다고. <laughs>
내가 도와줄게. <laughs> 내가 도와줄 내가 도와줄게.
도와주는 거 맞아? 도와주는 거 맞냐고. 오케이.
어 뭐야 올라왔네? 아.
아, 힘들어. 좋아, 다음 스테이지.
가자. 굴러, 굴러.
안돼, 개개인이 가야 돼. 부스트를 써서.
어 위에, 위에, 위에.
오케이.
오.
아, 피 나긴 한데 괜찮아? Boost, boost, boost.
음. 하나. 뭐야?
따로 가야겠는데? 부스트로?
어 그래야 될 것 같다.
아야, 치질 걸렸어.
<laughs> 맞는다.
아.
어. 오야.
<laughs> 부스트. 오?
오.
어? 어? 아, 아니야. 생존해 있어. 그렇지. 좋아.
그렇지.
막아. 야, 이 멍청아. 앙. 저 눈덩이를 들고 가가지고 가시를 막을 수 있을 것만 같아.
아 그렇네. 그거네.
좀 놔줄래?
아 아 아 아 아 아.
<laughs> 날 놔줘. 날 놔줘. 그렇지. 밀어버려.
<laughs> <laughs> 아.
자, 좌약 투입하겠습니다.
아 됐다.
그치.
음.
오케이. 가시 막아놨다. 부스트. 뭐야, 죽었어?
<laughs>
정말. 비켜.
어 그렇지.
사실 비키라고 하고 밀어준 거죠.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clears throat> 너무 좋군.
나 살 수 있을까? 살 수 있죠?
아. 우와.
그렇지! 가서 길을 만들어 놓고 있어.
왔어, 왔어.
Hi요.
어.
음. <laughs>
안 죽었지? 오케이.
응.
아이.
아. <laughs>
아이. 똑바로 하지 못할까?
아.
<laughs>
어 위에 당근 있었는데?
저기 위에 당근이 있다고?
어.
잠깐만, 저 위에? 이거 어떻게 가?
나한테 와봐요.
아이씨, 답답해. 아. 오! 오!
그렇지.
대박! 아니! 어떻게 했어?
이거지. 당근 나도 아 아니구나. 그냥 가자.
오케이, 이대로 갈게요.
밀어줄게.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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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어떻게 했어? 당근이 가시도 막아주고.
이거 오.
나 발로 차줘야 될 것 같은데?
이때를 위해서
아.
발사.
지금. Wow!
오.
Wow!
<laughs> 아.
Wow.
아 진짜 미쳤어. 할 수 있어.
제발.
오. 오.
굴러, 그냥 굴러. 아무것도 하지 마. 굴러 그냥.
굴러.
아!
아. 아.
아.
<coughs>
여기 얼마나 걸렸어요? 님들?
아.
아, 진짜 너무 힘들다.
<clears throat> 아.
나 이제 무서울 게 없어. 부스트를 쓰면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아.
아.
<laughs> 달려.
당신이 두렵습니다. 냐.
잠깐만, 선생님.
<laughs>
<laughs> 오케이.
요.
그냥 무지성으로 달려 그냥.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laughs>
뭐야? 왜 자꾸 좋대?
핫. 핫.
어.
어.
아.
<laughs>
음. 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된 거지? 봐봐, 여기 가시가 있잖아.
그러네.
나는 잘 피하지만 젠드론 그러지 못하지. 이거 봐, 얼마나 스무스해.
아니요. 보여주겠습니다. 음.
아, 보여준다며.
<laughs> 아아.
못 보여줬잖아요. 아, 눈사람 버려 이거. 아, 너무 너무 힘드네 이거 눈사람.
내가 혼자 할게.
조절, 점프.
됐다.
죽었다. <laughs> 속도, 그렇지. 오케이.
오.
속도를 좀 내주고 기다리겠습니다. 어서 빨리 와주세요.
어떻게 했어요?
속도 좀 내고 바로 일어나. 한 번 누르고 일어난 다음에 바로. 아니, 한 번으로 살짝 속도 내고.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드디어
다. 1 명이 발로 찼을 때 그 발로 맞는 대상이 있어야 돼.
발로 맞는 대상.
잠깐만, 그러면
잠깐. 어 이렇게. 자. 딱.
<laughs> 이거 맞아?
어 맞아, 맞아. 아. <laughs>
젠드로 아이를 가질 수가 없는데?
놔. 그거 놔. 놔. 놓으라고.
어, 이거 맞나?
어 맞아, 맞아.
오! <laughs> 잠깐만.
이거야.
아니.
방향 맞을 때만.
아, 맞았다. 오케이. 아, 이렇게 안 되나봐.
아 안돼, 안돼, 안돼.
여기밖에 못 가. 어?
어.
아!
아.
아니야, 이거 위로 올라가야 돼.
올려줘.
위로 올라가야 돼. 어?
아.
나를 버리고 간다고? 내가 보여주지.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당근쇼.
보여줘.
자, 겜잘스.
어.
아니야, 아니야!
안돼. <laughs>
아, 이거 아니야. 우리 코인 파밍을 하는 게 어때요? 아, 당근을 먹지 않은 수많은 스테이지들이 있어.
그러네.
20분 후.
오! 오! 아니야, 반대로 가. 진짜 막판이야, 이거. 여기서 죽으면 가버리는 거야. 굳이 가시를 타서 일로 와야겠어?
그럼. 힘든 길이 맛있는 법이야.
최대한 안전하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내가 먼저 갈게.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오늘 젠드로님과의 <laughs> 슈퍼버니맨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아.
같이 해준 젠드로님 감사합니다.
나.